<laughs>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가을의 끝자락이면서 겨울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추워요.
왔나?
도착했어.
잠깐 기다려.
지하 2층. 바로 올라와서 좋네. 이런 거 괜찮겠다. 떡볶음하고 야채랑 쌈 주고 하는 거 봐봐.
안녕하세요.
우리는 두부전골.
이거 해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얼굴 빼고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추워?
쓰기 싫었네. 벗으니까.
야, 씨, 어디서 조끼는 그래 이상한 할아버지가 입는 걸 어디서 주워왔냐?
얼마나 따뜻한 줄 알아, 이거? <laughs>
아, 큰일 났다. 이제 할아버지 다 된다.
이상하다. 이거 이뻐 샀는데. 아, 감, 그 패션을 몰라. <laughs>
요새 저거 유행하더만.
뭐?
그 시골에서 입는 그 일할 때 입는 조끼 있잖아.
이 막 박혀 있는 거?
꽃무늬 조끼.
꽃무늬?
해외에서 엄청 유행한대. 그래서 지금 젊은 애들 엄청 사 입는데 한국에 놀러 오면 그거 꼭 사갖고 간대.
파자마 유행한 거랑 비슷한 건가?
<laughs> 그런 식인 것 같아. 몇 번 봤어. 신기하대. 할머니도 아니고 그런 걸 왜 입고 다니나 했어, 처음에.
그 베이지색으로 그냥 꽃무늬 없는 거.
아니야. 꽃무늬 있는 게 이쁘대. 애들한테는 그게 이쁘대.
그래서 누나가 엄마를 사다 드렸구나.
유행이라니까.
<laughs> 엄마가 이거 왜 이렇게 나 이런 분이냐 하시는데.
<laughs> 고기만 익으면 되죠?
<laughs>
오, 상차림 예쁘다. 강된장도 있고, 쌈에다가 제육볶음, 나물류하고 장아찌, 요거하고. 오, 따뜻해. 그건 뭐야?
감자예요.
생감자예요?
네, 생강감자.
처음 본다, 이런 건.
요즘에 소금을 먹기 하고 있어.
별걸 다 먹어, 씨. <laughs> 소금을 왜 먹어?
몸에 미네랄 보충, 영양 균형.
차라리 영양제를 많이 먹어. <laughs>
그 정도까지가 좋은데 거기까지 너무 짜고 아직은.
오, 밥 먹자. 떡 먼저.
두부.
야, 근데 감자 샐러드 이렇게 해서 들깨 드레싱 한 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다. 생으로는. 되게 신기한 맛이다. 아삭아삭하니?
응. 춥다.
다 이거 두부 만드나 봐, 집에서. 국물 어때? 시원해? 매워?
시원해. 살짝 매워. <laughs> 나는
아, 너한테 매워? <laughs> 어떤가 먹어볼까?
너는 안 맵다고 하기 힘들 것 같아.
어, 너한테 얼큰하겠다.
약간? 근데 맛있어.
응, 근데 이제 깔끔하네.
깔끔.
야, 두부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하겠다. 구성 나쁘지 않네. 제육도 있고. 남자는 제육볶음 하나 줘도 돼. <laughs> 이거만 있어도 맛있게 먹어. 우렁쌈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 음. 음. 어, 두부 맛있다. 두부 식감 겁나 맛있어. 딱딱하지도 않고 물렁하지도 않고 딱 그 중간. 음. 살짝 끓여야 되나 보다. 고기도 있더라, 야. 고기도 건져 먹어. 음. 단백질은 열심히 잘 챙겨 먹네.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 다 들어있네. 요새 김장하는 데 많은가 봐. 너도 어저께 김치 줬고, 오늘도 김치 받고, 한동안 먹었어.
저번 주부터? 그 전주부터 좀 하는 것 같더라고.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김장하는 게 좀 빨라진 것 같아.
응.
빨리 추워져서 그런가. 꺼도 되겠다.
국물이 너무 쫀다. 어우, 시원해. 어우, 무슨 술국 같냐.
시원해. 거기 말고 그냥 세종에 있는 이 만장 카페를 먹었다는 거지.
그러면
청사점 거.
아, 만장? 만장이 유명해?
만잔. 두 군데 있더라고. 근데 커피 괜찮다고 다들 그래서
아, 추워. 커피 마셔보자.
네 잔 마셔.
그니까 카카오가 들어간 커피는 처음 먹어본 것 같아. 사장님, 여기 스페셜티가 따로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거기에 원두를 설명해주는 그냥 글인 거예요.
아,
얘네들이 하는 거.
네.
따로 핸드 드립 하거나 그런 거는 없죠?
네, 저희 핸드 드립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딨어?
카카오 아메리카노.
이거 봐봐. 새야.
응?
마스코트가 새네? 파랑색?
야, 새가 커피 들고 있는데? <laughs> 입구를 따로 만드네. 이야, 멋있게도 만든다.
이야.
내년 석가탄신일 전에 완공하려고 하는 것 같아.
오, 그러네.
느낌상, 그지? 지금. 야, 그래도 이런 나무, 아름드리 나무 구하는 것도 돈이었겠다.
요. 그니까.
어마어마하다.
웅장하네.
아, 단풍은 다 떨어졌다. 아씨, 단풍 보러 온 건데 단풍은 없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입구까지 갔다 와.
그냥 입구까지 갔다가 차 돌려 나와야겠는데? 돈 주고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그러니까 단풍이 다 떨어졌어! <laughs> 내가 솔직히 아까 전 찾아봤거든? 어제 올라온 그런 사진들이 있더라고. 근데 단풍이 예쁜 거야. 그래서 오늘 가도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단풍이 한 개도 없네? 야,
사진만 아주 일찍 일찍 올려야지. 사진 찍어놓고 늦게 올렸구만.
그치. 편집한다고 오래 걸린 거지 이제. 에이, 속았어, 속았어. 아, 이제 차 돌려 나오면 되나 바로?
회차는 안에서 하세요.
그니까.
응.
그러면 들어갔다 다시 돌려 나오라는 얘기지? 그럼 바로 나오면 상관없겠네.
응.
다 봤다? <laughs> 야, 오늘 너무 춥기도 하고 단풍 다 떨어져 볼 것도 없다. 가자.
끝났어? 저 앞에도 아니야? <laughs>
<laughs> 다시 들어가? <laughs> 들어가.
안녕.
<laughs> 아.
가.
집에 왔습니다. <laughs> 어저께 오늘 이틀 동안에 아까 그 친구한테도 김장했다고 김치랑 겉절이랑 받았고, 그리고 오늘 회사 동료 형님이 양이 엄청나요. 김장하셨다고 좀 나눠주셨는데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뭐 이것만 홀랑 먹고 입 닦은 건 아니고 아까 그 친구한테도 밥도 사고 회사 형님께는 따로 제가 선물 보내드렸어요. 그런 마음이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친구한테도 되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맛있게 감사함을 느끼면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이제 겨울 됐어요. <laughs> 늦가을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지막 남은 단풍 좀 구경해 보겠다고 갔다가 잎 다 떨어진 거 보고 바람이 너무 차가운 거 보고 와, 이제 겨울이구나 싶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독감 요새 유행합니다. 되게 독하대요. 개인 위생관리 잘 하시고 마스크 잘 쓰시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훈이었습니다.